아하. 소리 질러! 입안에서 바람 맛이 달콤한 아침, 새하얀 이불 위에 뜨는 햇살이 좋아. 설레는 전화벨 소리 그대인가요? 설탕 한 스푼 담긴 소리 hello hello. 그 거리 위에 나의 가슴 속에 왜 이리 날 뜨나 몰라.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요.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 그대가 아른아른 걸어서 봄바람이 나풀거리고 두 볼에 앉은 햇살마저 완벽한 걸요. yeah. 새하얗게 춤을 추는 꽃잎을 보면 그대와 둘이 걷다 보면 나 아예 이 거리 위에 우리 둘 사이에 설레임이 피어올라요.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요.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 그대가 뭐라고? 꿈에서 봤던 거리가 여기인가요? 그대와 나란히 걷는 모든 곳이 아름다워. 난 있잖아요. 그대를 볼 때마다 놀라. 더 아름다울 수 없는 그대여. 즐겁습니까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따사로운 봄빛에 사랑이 녹아요. 살랑대는 바람에 사랑이 불어요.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제일 먼저 떠올라요 그대만. 그대만 그대만 말하면 난 정말 가요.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 그대가 아른아른거려서 그대가 나의 봄이죠. <laughs> 어. 경남과학기술대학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케이윌입니다. 와, 와, 와. 와, 진짜 많은 분들이 이 축제를 즐기고 계시네요. 어, 오늘 좋은 노래 많이 들으셨나요? 아, 그래요. 아, 되게 많은 그 음악을 사랑하는, 그리고 무대를 사랑하는 분들께 되게 좋은 어, 날과 그리고 좋은 경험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어, 저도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그 가요제 나가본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그냥 완전 쫄딱 망해갖고 가사 바꿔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어, 그런 저도 어떻게 운이 좋게 가수가 됐으니까 아마 오늘 이렇게 무대에서 좋은 경험 하신 분들 다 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남고야 근데? <laughs> 남자 엄청 많네 진짜. 아, 아, 남자분들 저 반갑나요? 그래? 그래? 어. <laughs> 이해가 안 되니 남자들아? <laughs> 아, 엄청 많네 진짜. 아, 그래요. 어, 세상은 아직 너희들이 눈으로 보고 느낀 것보다 배울 게 많단다. 아, 아직 내가 전혀 이게 무슨 일이지 싶은 일들도 살다 보면 많이 생길 거예요. 마치 이런 것처럼. <laughs> 자, 아, 여기 수많은 남자분들만 한번 지금 보고 어, 배운 대로 직관적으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간은 학습의 동물이니까 지금 앞에서 몇몇 사람들이 하는 거 봤죠? 미안합니다. 아, 그래요. 아, 저 어쨌든 반갑죠? 그래요. 어, 반가워해 주셔서 감사하고 첫 곡으로 Love Blossom이라는 노래 했고요. 다음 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새 많이 부르는 노래인데 어, 매드클라운이라는 친구랑 같이 한 곡이고요. 어, 어, 쉬운 후렴구니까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기분 좋게 따라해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그게 뭐라고라는 노래고요. <laughs> 어, 레드크라운이 내 편인데 오늘은 제가 합니다. 하늘을 보고 누군가 그리워지면 가을이 온 것 같은 내가 손님이 와 마치 또 또 누군가 두드리는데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놔. 넌 내 멋대로였어. 헤어진 후에도 몰래 왔다가 내 그리움만 둔 채로 추억은 맴도는데 우리는 적이 없어. 넌 내게 영원히 반복되는 계절이었어. 네가 생각나 이맘때쯤에 웃고 있던 너와 내가 생각나는데 네 무릎을 베고 하늘을 보며 먼 훗날 우리 얘기를 했는데 사랑한다고 내 귓가에 말해주던 너의 목소리 그게 뭐라고 또 생각나. 하나 둘씩 떠오르지 함께한 추억들이 그리워지네. 후. 나쁜 쪽이 누구인지 이제 더는 상관없어.
어디까지 버리고
함성이 나올 타이밍이 아닌데.
대해 없어지라고 받아들이게
손 흔들어 볼까요? 아니, 다들 카메라로 찍고 있으니까 손을 흔들 수가 없네. 그렇죠?
그토록 네가 미웠던
자, 그래도 입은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따라해달라 그러면 따라해줄 수 있나요? 개인 검색하지 마, 밥 좀 챙겨 먹어.
별거 아닌 잔소리가 사실 제일 청승이야 청승.
그리워. 자, 아까 들어봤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사랑한다고 내 귓가에 말해주던 너의 목소리. 뭐라고? Yes. 하나 둘씩 떠오르지 함께한 추억들이 그리워지네. 그 누군가 내게 말을 했지 세월이 곧 약일 거라고. 널 많이 사랑했나봐 그랬나봐. 이젠 잊을 때도 됐는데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매일같이 말해주던 네 목소리 잊지 못하고 하나 둘씩 떠오르지 함께한 추억들이 그리워지네.
대책 없이 기억나서 또 헤집어 놓고 맘에 들어왔어. 그러면 나는 누구 한숨을 쉬네. 산책이나 나가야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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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밤이 깊네.
감사합니다. 어, 그게 뭐라고라는 노래였고요. 어, 노래 괜찮아요? 네. 아, 뭐 이렇게 막, 어, 옷을 찢고 막 물을 뿌리고 이런 노래는 아니지만 가을 이렇게 선선한 밤에는 좀 잘 어울리는 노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몇몇 되게 막 이런 식으로 쳐다보는 남자분들 계신데 기분 나쁜 거 아니죠? <laughs> 아, 저 반갑죠? 오늘 누가 오는지 알고 여기 있는 거 맞는 거죠? 아, 갑자기 몇몇 남자분들이 뭔가 아, 아이유인 줄 알았는데 약간 이런 뉘앙스? 아, 왜 제가 나온 거야? 이런 느낌으로 쳐다보는 분들이 몇몇 있는 것 같아서. 아니죠? 자, 그러면은 모르는 노래 했으니까 다음에 아는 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Say yeah! Say yeah, yeah! Say yeah, yeah, yeah! 소리 질러! 나란히 앉은 자동차 속에서 음악도 흐르지 않아. 을 잡고 있던 네 왼손으로 너 입술 맞대고 있어. 네가 할 말 알아. 그 말만은 말아. Don't lie, don't lie. 일 분 일 초 더 끌고 싶은데 텅 빈 나를 재촉해. 빙빙 돌아온 너의 집 앞이 나 익숙해 눈물이 나와. Oh yeah. 하루가 멀게 찾아온 여기서 길을 내가 잃은 것 같아. 이러지 마 제발, 떠나지 마 제발. Don't lie. 뭐라고? 비도 안 오는 유리창 너머 뿌옇게 멀어지는 너와 운명처럼 쉽지 않은 널 보내야 한다는 일 돌아서서 널 버리고 가는 널 보지 못하고 떨구고 가는 눈물도 이젠 닦아야겠지. 주머니 속 네가 줬던 손수건을 써야 할지 이젠 버려야 할지 왜 떨림이 멈추질 않지. 미친 척하고 널 잡아볼래도 내 몸이 내 말을 잘 잊지를 않아. 잔에 남은 네 향기에 취해 영영 깨고 싶지 않은 걸. 소리 질러! 이러지마 제발 제발 돌아와. 네가 떠나간 빈자리 위에 차가운 향기만 남아. 이러지마 제발 떠나지마 제발 돌아와. 남은 향기만 안고 있을게. 돌아와 이 자리로. 감사합니다. 어, 이러지마 제발이라는 노래였는데요. 어, 나 이 노래 모른다 손. 처음 들어봤다. 아, 저기, 아, 어르신, 예. 아, 아, 그래요? 어, 친구들 알 것 같은데? 자, 어, 요새 그 축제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대학교를 몇 군데 가서 물어봤는데, 어, 나는 신입생이다, 손. 어, 신입생 이거밖에 안 돼? 그러면은, 어, 나는 복학생이다, 손. 어, 학교생활 별로 관심 없구나. <laughs> 자, 나는 이제, 저는 내년 봄 혹은, 어, 지금보다 빨리 졸업합니다, 손. 어, 그래요. 어, 그럼 나머지 동네 주민분들인가요? <laughs> 자, 아, 아닌가요? 자, 아무튼, 예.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지금 신입생분들 가운데, 그, 빠른 생들은 이천일 년생 맞아요? 맞아요? 어, 굉장하다. 어, 그래서, 어, 내가 이런 노래들을 막 하는 게, 아, 얘네가 알레나 하면서 되게 좀 걱정을 하기도 했었는데, 뭐 요새는 뭐 탑골공원 되게 유행이라니까 알 수도 있겠다 생각하면서 불렀고요. 어, 다음 노래는 발라드 할 건데요. 어, 괜찮죠? 발라드? 네, 어, <laughs> 발라드 하면 이렇게, 여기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그, 어, 핸드폰 플래시 이렇게 흔들어주면 되게 예쁜 그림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벌써 예쁘잖아요. 그렇죠? 네. 어, 다음에 언젠가 또 발라드 가수가 와서 공연을 할 때 이렇게 싹 해주시면 굉장히 감동할 거예요. 어, 비교적 최근에 발표한 노래가 될 것 같고요. 음, 아, 마지막 곡입니다. <clears throat> 아쉬워요?
아쉬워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내 생의 아름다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 따라 불러주세요. 아셨죠? 기대해 볼게요. Don't look away, I'm falling down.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깊어져만 가는 밤하늘 별빛은 여전히 그 자리 그대를 기다리죠. 한참을 말하지 않아도 그대 두 눈 들여다보면 나는 알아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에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그대에게 닿기를 바래요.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Ooh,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점점 멀어지는 한동안 그대 외로이 힘없이 지나간 나날들 나는 아파요. 그대를 느끼죠. 불러줄 거예요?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전해질 바래요. 오직 나 그대가 내 맘 흐르는 하늘을 바라봐줘요. 한 걸음 다가와 놓치지 말아줘요. 하루하루 같은 이곳에 남겨져 나 그대에게 머물게요. 내 생에 가장 아름다운 그대와 영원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앵콜 원해요? 진짜로? 소리 질러! 자, 남자들만 소리 질러! 오, <laughs> 이런 텐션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게 조용했어? 자, 여자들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열렬히 앵콜을 외쳐주신 덕분에 어, 제가 준비한 마지막 곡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 기분 좋은 축제였나요? 오늘이 몇째 날이에요? 둘째 날? 오늘이 마지막 밤인가요? 아, 그렇구나. 자, 아, 아, 이 뜨거운 밤을 아주 기분 좋게 그 다음에 사고 없이 어, 좋은 추억들을 많이 남기셨, 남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 좋은 기분에 그만큼이나마 나마 좀 어, 플러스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마지막 노래 기분 좋게 부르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노래 제일 크게 따라 불러주실 거죠? 남자분들 그래 주실 거죠? 네, 기대하겠습니다. 아, 아마 다 아시는 노래일 거예요. 기분 좋은 가을, 그 다음에 기분 좋은 주말, 그리고 아, 행복한 연말까지 예, 이천십구 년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케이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알지? Say yeah! Say yeah, yeah! Say yeah, yeah, yeah! 소리 질러! 아무 말 없이 내게서 걷혀만 가는 게 아무래도 이대로는 안 되겠어. 어쩌다 내가 내게 빠진 건지 이유를 나도 모르겠어. 너 같이 뭘 해도 신경 쓰이고 뭘 해도 궁금해지고 너 뭐라고? 어떻게 난 자꾸만 생각이 나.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말해볼래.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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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한 번 더 소리 질러! 너무나 사랑을 해도 눈물 난다는 게 그런 말이 이해가 되질 않아. 하지만 그댈 본 순간 두 눈 가득 고인 눈물이 사랑인 것 같아. 너 뭐라고? 뭘 해도 신경 쓰이고 뭘 해도 궁금해지고 난 너 하나만 생각해. 오 이렇게 나 준비됐어? 자꾸만 셋, 넷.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말해볼래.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 모든 게 서툴다 해도 네 곁에 난 머물고만 사랑일까 사랑일 거야. 너의 너의 남자 되고 싶어. 하나 둘 셋 크게. 내게 오는 사랑은 다 그대라는 이름인 걸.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 감사합니다. 케이윌이었습니다. 소리 질러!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케이윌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감사!